안녕하십니까. 왕공주 채널의 왕박사입니다. 자, 이번 왕공주 채널에서 새롭게 시작한 프로젝트 병아리 키우기입니다. 병아리 키우기. 자, 일단 뭐 병아리를 키우기 위해서는 병아리가 있어야 되는데 병아리가 없죠. 그래서 마트에서 유정란을 사다가 그 자식을 부화시켜서 병아리를 만들 계획입니다. 그럼 일단 부화를 시켜야 되기 때문에 부화기가 필요합니다. 부화기도 직접 만들어 볼 생각인데요. 왕박사는 이미 과거에 부화기를 만들어 본 바가 있습니다. 자, 부화기를 어떻게 만들냐면, 자, 이렇게 생긴 게 있어요. 이게 뭐냐면, 요거 뭐 오픈마켓에서 살 수 있는 자동 온도 조절 장치입니다. 여기 온도 센서가 있죠, 그죠? 자, 여기 액정 화면 있죠? 이 액정 화면에서 온도를 설정하면 온도 센서가 온도를 측정해서 꺼졌다 켜졌다를 반복하게 하는 부화기의 가장 핵심적인 부품이죠. 백열전구입니다. 자, 온도에 따라서 온도가 내려가면 백열전구가 켜져요. 여기서 열이 발생됩니다. 그래서 더워집니다. 적정 이상 온도 올라가면, 자, 얘가 다시 또 이 전구를 끕니다. 그래서 꺼졌다 켜졌다 하면서 적당한 온도를 계속 유지시켜주는 장치를 만들면 되는 거예요. 뭐 전선 같은 것도 필요하겠죠? 그럼 얘네들을 장착할 아이스박스 같은 그런 애들이 필요합니다. 아이스박스는 그냥 분리수거장에 가가지고 스티로폼 박스 데리고 와서 제작하면 됩니다. 자, 제작 과정은 일단 생략하겠고요. 만들어 놓은 게 있으니까요. 자, 만들어 놓은 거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왕박사가 만들어 놨던, 과거에 사용했던 병아리 부화기입니다. 자, 요거 박스는 이거 마트에서 산 거예요. 마트에서, 이마트에서 산 거고요. 자, 이렇게 뚜껑 열어보면, 자, 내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여기 이제 온도 측정하는 센서고요. 자, 그리고 여기 이제 백열전구 달려있죠. 백열전구는 이거 몇 와트짜리 썼나? 백열전구 100와트짜리 들어갔네요. 자, 그리고요, 여기 환풍을 위해 가지고 팬을 하나 설치를 했어요. 팬. 통풍이 잘 돼야 되니까요. 자, 그리고 이 계란 부화 장치의 가장 핵심적인 부품은 여기 달려 있습니다. 자동 온도 조절 장치예요. 한번 보실게요.
자, 이렇게 켜면, 자, 보시면, 자, 이 온도 조절 장치입니다. 자, 보면 온도가 이제 계란을 부화시키려면 대략적으로다가 한 37도에서 38도 정도 온도가 필요합니다. 37.5도에 이렇게 딱 세팅을 해주면, 자, 지금 현재 온도가 21.9도예요. 근데 37.5도까지 온도가 올라가면 전구가 꺼지는 거예요. 지금 21.9도이기 때문에 전구에 불이 들어와야 되겠죠? 그쵸? 잘 들어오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22.1도니까요. 37.5도보다 온도가 낮죠? 그럴 때는 자, 이렇게 전구가 불이 들어오는 겁니다. 근데 이 뚜껑 닫아놓으면 온도가 점점점 올라가요. 온도가 점점점 올라갑니다. 여기 한번 보세요. 온도가 올라가죠, 그죠? 그래서 요 위에 있는 온도가 37.5도 근처에 가면 전구가 꺼집니다. 그래서 항상 37.5도 정도의 온도를 유지시켜주는 장치예요. 자, 그래서 계란이 엄마 닭의 품속에 있는 것 같은 느낌으로 만들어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요 안에다가 엄마 닭의 품속 같은 느낌을 또 줘야 되는 게 또 한 가지 요소가 있어요. 온도도 중요하지만 습도도 중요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요 안에다가 컵에다가 물을 받아다가 항상 물이 비지 않도록 채워주시면 됩니다. 요렇게 요 자동 온도 조절 장치가 달린 요 부화기로 21일 정도 품어두게 되면 계란에서 병아리가 튀어나오게 됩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해줘야 될 건 엄마 닭이 계란을 품으면서 발로 계란을 계속 저어줍니다. 우리는 모르죠, 그죠? 근데 계속 계란을 휘저어주고 있어요. 그게 뭐냐면 전란이라고 하는데, 하루에 2번 정도 뚜껑을 열어가지고 계란의 위치라든지 계란을 몇 바퀴 굴려줘야 되는 전란 작업을 하루에 2번 정도 해주시면서 21일이 지나면 어떻게 된다? 계란에서 병아리가 튀어나온다. 그런데 문제는 마트에서 사는 유정란이 100% 유정란이 아닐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10개를 사면 그냥 한 5개 정도는 튀어나오겠죠? 그죠? 자, 며칠 후부터 요거 부화 작업 프로젝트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왕공주 채널에서 새롭게 야심차게 시작하는 <laughs> 병아리 키우기 대작전, 구독자님들 관심있게 지켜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